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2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어린 나이에 남친을 만나 2년 열애 끝에 결혼을 했습니다. 지인들은 성급하게 결혼하는 거 아니냐고 말렸지만 빨리 안정된 삶을 살고 싶어 서둘러 결혼을 했습니다. 저는 대학 졸업 후 바로 취업하여 악착같이 적금도 들고 나름 열심히 돈을 모았지만 집을 마련하기엔 턱없이 부족하여 친정에서 전세 자금으로 5천만 원 정도를 도와주셨습니다. 부모님께 손을 벌려 죄송하면서도 감사했죠. 저희 집과 달리 시댁에서는 도움을 주지 않으셨고 남편과 대출을 받아 가까스로 전세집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 혼자 집에 있던 날이었습니다. 시어머님께서 집으로 오라고 연락을 하여 홀로 가게 되었죠. 갑작스럽게 방문한 시댁에서 예상치 못한 시어머니의 요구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내용을 들어보니 어머님은 제가 월급을 받으면 본인에게 맡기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가 의아해하는 표정을 지었고 제 표정을 보신 어머님이 하시는 말에 따르면 남편도 직장 생활을 시작해서 본인이 관리해준 덕에 결혼을 할 수 있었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스스로 재택했는데 제 상식선에서 이해가 되지 않아 힘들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되레 본인을 못 믿냐며 기분 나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솔직히 같이 거주하는 것도 아니고 시어머님한테 월급 맡기는 며느리가 몇이나 되겠습니까? 만약 어머님 말대로 따른다면 매번 돈을 타서 쓰는 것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님은 저의 거절 의사에 불쾌해하셨고 그날 이후 계속해서 별일도 아닌 일에 딴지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어버이날 선물로 준비한 스카프를 보시더니 이건 지나가는 개도 안 하겠다. 보는 눈이 왜 이렇게 촌스럽니? 완전 시골 노인네 패션이네 하셨고 나름 요리 솜씨를 발휘해 음식을 대접했을 때는 이게 사람 먹으라고 만든 거니 네 맛도 내 맛도 아닌 음식을 가져오면 어떡하니? 쓰레기 봉투값이 더 들겠다. 라며 온갖 트집을 잡았습니다. 저런 말을 들었을 때 너무 당황하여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습니다. 저를 지나가는 남보다 못하게 대하는 어머니 때문에 시댁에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옆에서 본 남편은 그만하라고 어머니를 나무랐고 그럴 때면 어머님은 오히려 기세등등한 태도로 저에게 더 모신 말들을 퍼부었습니다. 어느 날은 저희 집으로 연락도 없이 방문해 대뜸 주방으로 가서 냉장고를 열어보시더니 너는 살림한다는 애가 이게 뭐니? 냉장고 정리를 하고 살긴 하는 거니? 먹을 거라곤 김치 쪼가리뿐이구나 하며 잔소리와 함께 냉장고에 있던 반찬통들을 바닥으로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몰상식한 태도에 저는 멈춰달라고 말씀드려도 듣지 않는 태도에 화가 나서 솔직히 저도 살림만 하는 주부 아니고요. 밖에서 일도 하는 사람이에요. 남편이랑 동등하게 일하고 오는데 살림까지 완벽하게 바라시는 건 욕심 아니세요? 하고 말했습니다. 어머님은 어디서 말대답이야? 너네 친정에서는 시어머니한테 그따위로 말대답하라고 가르쳤니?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은 거야? 여자가 결혼을 했으면 당연히 살림도 신경 써서 해야지 하며 고리타분한 이야기를 시작하셨습니다. 무식한 사람이라 대화가 안 통했고 너무 짜증나 대답도 안 했더니 너 우리 아들 월급 친정 가져다 주니? 집안 꼴도 거지꼴이고 나는 너가 대체 그 돈들을 어디다가 쓰는지 도통 모르겠다고 저에게 따지듯이 말씀하셨습니다. 어이가 없어 어머님을 보며 친정이 저희 집보다 더 잘 살아요. 쓸데없는 이야기 하시려고 연락도 없이 오신 거예요? 물었습니다. 듣고 있던 어머님은 내 아들 집에 맘대로 올 수도 있지. 이게 너만 사는 집이니? 그리고 살림이 꼴 날 줄 알고 니네 월급 나한테 주라고 했던 거야. 그럼 내가 와서 집도 정리해주고 너네도 얼마나 좋니? 라며 아무렇지 않게 말하시더라고요. 그동안 저한테 모질게 했던 이유가 맡기지 않은 월급 때문이란 걸 알게 되었죠. 이야기가 끝나지 않으면 안 가실 것 같아 우선 남편과 상의해보겠다고 말씀드리고 그만 가시라고 인사했습니다. 저는 남편이 오기만을 기다렸고 오자마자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남편은 오히려 아무렇지 않게 엄마가 그렇게 하라고 했으면 그렇게 해 집안일 해주고 하면 우리도 편하고 좋지라고 대답하더군요. 결혼하면 부모로부터 독립하는 건데 이건 잘못된 행동이라 반박했고 남편은 기나긴 논쟁 끝에 저의 의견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께 전세집 구할 때도 주지 않고 모으고 있다던 돈을 모두 달라 말씀드리라고 했습니다. 남편 역시 알겠다고 해서 저는 그렇게 정리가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일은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연락을 받고 화가 났는지 저희 둘을 모두 시댁으로 부르시더라고요. 어머님은 이야기 들었다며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냐고 저에게 나무라셨습니다. 내가 돈을 불려서 주려고 하는데 너는 왜 그렇게 삐뚤게 생각하니? 그동안 군말 없이 잘 주고 있던 내 아들 월급을 내가 뭔데 관리한다고 가져가는 거야. 너는 시어미를 못 믿는 거니? 하셨습니다. 대화를 하면 할수록 어이가 없어 저는 이제 결혼돼서 새로운 가정이 있는데 어머님께서 관리하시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누가 결혼하고 시어머니가 월급 관리를 해줘요? 제 주변에 물어봐도 그런 경우 한 명도 없던데요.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역시나 어머님은 말이 통하지 않았고 서로 언성이 높아졌습니다. 다행히 남편은 제 말이 틀린 거 없다며 제 편을 들어주면서 그동안 모았던 돈도 모조리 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으신 어머님은 서운하다며 갑자기 울기 시작하셨습니다. 당황한 남편은 어머님을 달래기 시작하는데 저는 그 눈물이 가짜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우선 그날은 예상치 못한 어머님의 울음에 확답을 들을 수 없었고 나중에 다시 말하기로 한 뒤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결론을 빨리 내야 한다는 생각에 집에 도착해서 남편에게 가족일수록 돈 문제는 확실하게 해야 한다고 말했죠. 남편은 그동안 일을 다니면서 어머님께 드렸던 월급을 대략적으로 계산하였고 어찌나 경제관념이 없던지 하나부터 열까지 옆에서 말해줘야 했습니다. 저에게 여보는 돈 관리 똑부러지게 잘하는 것 같아. 나 결혼 잘했나봐. 우리 부자 되는 건 금방이겠어 하더라고요. 제가 똑부러진 게 아니고 본인이 멍청한 건지를 몰라 한심했습니다. 우리는 주말에 다시 시댁을 방문하겠다고 연락드렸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어머님은 저희에게 일이 있다며 오지 말라 하셨고 그 뒤로도 제 연락을 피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남편도 어머님의 행동에 대해 수상하다 느꼈는지 자신이 따로 연락하겠다 했습니다. 그러나 3개월이 지나도 깜깜한 소식이었죠. 어느덧 추석이 다가와 명절 준비를 위해 어머님께 전화했더니 드디어 연락을 받으셨습니다. 기다리던 명절 당일이 되어 차례를 모두 마치고 남편은 어머님께 그동안 모아두신 돈에 대해 말을 꺼내었습니다. 이야기를 듣던 어머님은 발끈하시며 지금 그 돈을 왜 찾아? 하며 소리치시는 겁니다. 남편은 왜 소리를 질러? 그때도 말했지만 결혼했으니 이젠 새롭게 재테크 시작해야지 라고 말했습니다. 당황한 어머님은 마치 술에 취한 사람처럼 횡설수설하시더라고요. 무슨 말씀이냐고 재차 물으니 사실 미숙이 아줌마가 투자하면 돈 불려준다고 해서 조금씩 넣었거든. 처음에는 수익이 좋아서 500만 원 맡겼더니 1000만 원으로 돌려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 아들 돈 불려주려고 모아둔 내 돈 8천만 원 모조리 넣었지. 그런데 미숙이 아줌마가 6개월 전부터 갑자기 연락이 안 되더라고. 나 말고도 다른 주변 사람들 여러 명한테 사기치고 도망간 거야. 그래서 경찰에 신고는 했는데 연락이 아직도 안 와 해느끼며 말하셨습니다. 결론은 어머님 친구분께서 돈을 맡기면 몇 배로 돌려준다고 투자하라 유혹했던 것입니다. 그 말에 속아 어머님은 남편 돈까지 맡겼다가 날려먹은 거였습니다. 한마디로 사기를 당한 거죠. 남편은 처음 듣는 말에 본인의 돈을 상의도 없이 투자했냐며 화가 나 다시는 엄마를 보고 싶지 않다고 소리치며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옆에 계시던 아버님은 당신이 무슨 투자야, 투자는 집 구석에서 얌전히 살림이나 할 것이지. 내가 당신 그 여편네랑 어울릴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8천을 날려먹어. 그것도 아들 돈인데. 미쳤지 미쳤어. 당신 제정신이야. 그리고 그런 일이 있으면 가족한테 먼저 말해야지 집안 꼴 잘 돌아간다 하며 나무라셨습니다. 저에게 어머님 대신 사과한다고 하셨지만 전혀 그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그럼 그동안 저한테 돈 맡기라고 하신 것도 사기당한 돈 메꾸려고 하신 거예요? 이렇게 금방 들통날 행동을 왜 하셨어요? 그때 어머니 제안 거절했다는 이유로 한동안 말도 안 되는 걸로 트집 잡고 돈 안 맡긴다니까 말 대답한다면서 저희 친정 욕하시더니 어디 입이 있으면 말씀해보세요. 저한테 미안하지도 않으세요? 모질게 대했던 모습이 생각나 어이가 없어 그동안 쌓였던 감정을 쏟아냈습니다. 저는 할 말 다 해버리고 남편도 없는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어 황급히 나와버렸죠. 집에 와서 남편과 이야기하는데 엄마가 왜 그렇게 월급날만 되면 돈 보내라고 재촉했는지 알겠어요. 아들이 뼈 빠지게 고생해서 번 돈 사기당했으면 당사자인 나한테라도 말해줘야 하는 게 정상 아니야? 사기를 당해놓고선 미안한 기색은 하나도 없고 돈 재촉만 하더니만 내 엄마지만 이해가 안 가. 그래서 당신한테도 월급 자기가 맡아준다고 했나봐. 미쳤어. 진짜 남편은 다음날 저녁 시댁에 가서 내 돈 달라고 화를 냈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내가 그동안 너를 키워준 거 계산하면 8천만 원도 싸다는 거 모르니 고작 그거 없어졌다고 엄마한테 따질 일이니 화를 내셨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그건 고맙게 생각하고 다달이 용돈 주지 않느냐며 따졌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화가 난 시어머니는 다음 달 내로 돈 줄 테니 앞으로 집에 오지 말라고 하면서 남편을 내쫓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흘렀고 시아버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평소 우리를 부르시지 않는데 찾는 거 보니 무슨 일이 생겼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부랴부랴 시댁으로 찾아갔고 문을 여는 순간 시어머니는 시아버지 다리를 잡으며 잘못했다고 빌고 있었습니다. 일단 둘을 진정시키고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습니다. 현재 시아버지는 15년 된 차량을 타고 계십니다. 몇십 년 동안 고생하시며 집안을 일으키셨기에 남은 노후를 즐기기 위해 몇 달 전 차량을 계약했었습니다. 기다리던 새 차가 나온다는 소식에 잔금을 치르기 위해 이체를 하라고 하니 잔액이 부족하다고 떴다고 하시더라고요. 시아버지는 당장 은행으로 달려가 따졌으나 전산을 확인하니 익숙한 이름으로 돈이 송금됐다는 걸 확인했다고 하셨습니다. 이름을 곰곰이 생각해보니 시어머니의 지인인 걸 알아채신 뒤 집으로 돌아와 지금 이 상황이 됐다고 하셨습니다.
시어머니는 8천만 원을 메꾸기 위해 평소 어울리시는 이상한 아줌마한테 그 돈을 몰래 투자했다고 울면서 말하셨고 자신의 전화를 받지 않는다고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너무 화가 난 시아버지는 시어머니를 놔두고 나가버리셨습니다. 남편도 다시는 엄마 얼굴 꼴도 보기 싫어하면서 연을 끊고 살겠다고 했습니다. 이미 없어진 돈 어쩌겠습니까? 돈이야 다시 모으면 되고 시아버지는 대신 사과하시면서 저를 볼 면목이 없다고 미안해 하셨습니다. 다음날 통장으로 8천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시아버지께서 보내주셨고 우리는 다시 시아버지께 돌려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집에서 내쫓긴 뒤 여동생 집에 얹혀 살면서 5년의 일을 하시며 매달 미안하다는 편지와 함께 돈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시어머니를 다시 볼지는 우리가 결정할 게 아니라 아버님이 결정하실 문제이기에 하루하루 매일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